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십삼 장에 보시면 아브람과 롯이 갈라서는 대목이 나옵니다. 자, 이 두 사람, 아브람의 이제 실제로는 아브람의 가문에서 아브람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이 싸운 것이 표면적인 이유죠. 자, 우리는 이게 겉으로 보기에 그것 때문에 싸웠다고 생각하는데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싸웠기 때문에 헤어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내면적인 문제는 실제로는 이제 싸우는 이유는 땅은 좁은데 그들이 이제 머무르고 있는 곳에서 가지고 있는 가축들이 많았다는데, 즉 소유가 많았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잘못 이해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렇게 이제 많이 생긴 거 아니냐. 근데 많이 생겼는데 그게 복이 어떻게 화가 될 수 있느냐, 뭐 이런 식으로 깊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것이 아니고 근본적인 이유가 다른 곳에 있습니다. 그럼 그들의 소유는 왜 많아졌는가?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그러신가? 그것은 우리가 앞에 보시면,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 십이 장 십 절부터 이십 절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뭔가 하면 아브라함이 기근이 심했어요. 이렇게 흉년이 심해지니까, 흉년이 심해져서 이렇게 먹고 살려고 하니 가나안 땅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위쪽 지역이 아니고 가나안 땅에서 아브라함이 머물렀던 데는 예루살렘 인근 지역입니다. 근데 그쪽 지역은 그렇게 뭐 이렇게 풍요롭지 않아요. 왜, 왜 그런가 하면 그쪽 지역은 다 유대 광야 지역이거든요. 광야라는 데가 뭐 있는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먹고 살기 힘들어서 자꾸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쭉 밑으로 내려가니까 기근이 아예 심해지니 어디로 갔는가 하면은 이집트로. 옛날에 이제 후에도 요즘 이제 우리 창세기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만 좀 이따 살펴보겠지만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을 때 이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경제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쪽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그곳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다음에 또 살펴보겠지만 이삭 같은 경우에는 다른 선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려가지 말라고 하신 이유도 있지만 가나안 땅에서 흉년이 들었는데 다른 땅으로 내려가서 곡식을 취하지 아니하고 거기에서 먹고 살아야만 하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을 내렸을 때 이삭이 순종하죠. 이삭의 순종은 엄청난 건데 아브라함은 문제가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습니다. 이것도 이 사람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고, 즉 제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준다고 했는데 준다고 한 곳에서 머무르지 아니하고 애굽 땅으로 이주를 해버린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 다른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잘 보시면 아브라함의 이야기에는 곳곳에 하나님의 침묵이 들어가 있어요. 그 침묵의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아브라함이 했던 것에 대해서 실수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은근히 침묵하십니다. 아무 얘기 안 하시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이 이후에 큰 침묵이 있는데 언제였는가 하면은 아브라함이, 이것도 애굽하고 연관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겠다고 했는데 하갈에게서 자녀를 낳았죠. 그때 아주 오랜 침묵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아브라함이 이집트로 내려갔는데 이집트의 파라오가 이 아브라함의 아내 이 사라를 그냥 취하죠. 데려옵니다. 그것을 아브라함이 뭔, 뭔 생각으로 예견을 해서 당신은 내 누이니까, 실제로 누이는 맞습니다. 근데 내 누이지만 결혼을 했으면 자기 아내잖아요. 살기 위해서 당신은 내 여동생이다. 내가 완전한 진실은 얘기하지 않지만 반쪽짜리 진실이지만 우리 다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하자 하고 약속을 합니다. 참 안타까운 얘기죠. 그래서 결국에는 파라오가 데려갔는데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합니다. 그래서 이 사래가 임신하지 않도록, 실제로는 더럽혀지지 않도록 직접 개입해서 파라오를 떼버리죠. 그래서 파라오가 깜짝 놀라고는 도대체 이게 뭐냐? 진실이 뭐냐? 뭐 누이 동생이라고 하는데 여동생이라 했는데 여동생이 맞냐? 알고 보니까 제 아내다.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파라오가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엄청난 액수의 돈과 사람을 줍니다. 십육 절에 보십시오. 십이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함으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잘 봐야 될 것은 양과 소가 있고 암수, 나귀와 낙타도 있는데 노비가 있다는 겁니다. 노비가 뭡니까? 종이죠. 이때 누가 딸려왔는가? 애굽 사람 하갈이 따라온 겁니다. 자, 이걸 이것이 모든 것의 시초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죄라고 하는 것을 지었을 때 죄의 결과에 대해서 자꾸 집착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죄가 뭐 이렇게 됐는데, 그럼 죄는 결과일 뿐이고 시원적 동기가 어디 있는지가 대단히 중요해요. 시원적 동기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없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죄를 짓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 다르게 표현하면 뭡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가나안 땅에서 네가 여기서 굶어 죽게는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자기 마음대로 생각해가지고 이집트로 내려갔다는 것이죠. 이집트는 유혹과 타락과 모든 것의 온상이 될 수 있는데 다만 그곳이 풍요로움이라고 하는, 당장에 먹고 살 것을 해결할 수 있으리라고 하는 그런 기대 속에 나갔다는 겁니다. 자, 아무튼 아브라함은 이것을 통해서 엄청난 교훈을 얻은 것 같지만 나중에 또 한번 실수하죠. 이십 장에 가시면 아비멜렉에 의해서 또 실수를 하게 되는데, 아무튼 이 아브라함과 롯이 갈라서게 된 이유는 바로 그곳에 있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소유가 풍부해지고 같이 있을 곳이 없게 되고 서로 싸우게 되니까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특징이 이겁니다. 아브라함은 수용적인 사람이에요. 평화를 구합니다. 즉 가족 간에 싸우는 것을 원치 않아요. 그래서 대단히 관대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결국엔 여기에서 아브라함이 깨달은 바가 있어요. 어떤 걸 깨달은 겁니까? 아, 하나님께서는 내 삶에 개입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언제? 이집트의 파라오가 아내를 데리고 갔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해서 데려왔을 때 그때 깨닫게 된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개입하시는구나. 이렇게 알게 되면서 이 롯의 선택에 대해서 먼저 선택하라. 실제로는 자기가 선택해야 되잖아요. 딱 보고 목초지, 양과 소라 염소를 먹이기에 딱 좋은 목초지가 눈에 딱 보이는데 그곳을 누가 봐도 선택할 것 같은데 이 롯에게 그곳을 양보합니다. 아브라함이 눈이 안 보여서 그곳을 선택한 게 아니고 가장 좋은 곳이 어딘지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롯에게 선택하라는 거예요. 롯이 바로 보고는 그냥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눈에 보기에 좋은 곳으로 갑니다. 똑같은 겁니다. 이집트와 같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 이 둘의 선택에서 하나님의 개입은 없는 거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인도하심에 대해서 믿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선택권을 롯에게 넘깁니다. 자, 롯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축을 다 가지고 떠나죠. 하나님께서 또 마음속에 약간 좀 혹시 허허로움이 있을까 싶어 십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를 것이다. 여러분, 동서남북을 다 바라봤다는 게 뭡니까? 롯은 지금 어디로 갔어요? 롯은 동쪽으로 갔죠. 하나님께서 다 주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보시기에는, 지금 보기에는 너는 롯에게 뭐 뺏긴 것 같지? 뺏긴 게 아니고 내가 궁극적으로 다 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크게 말씀하시는 것, 여러분 이것을 아브라함이 또 믿고 순종합니다. 지금 우리가 이것을 깊게 좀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차적으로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가 실수하고 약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계속 붙들어 주십니다. 이것을 교리적으로는 견인이라고 하는 은총이에요. 견인이 뭡니까? 이끌어 준다는 거죠, 그죠? 마차에 뭐가 실려 있다. 견인한다는 것은 계속 잡아서 끌어준다는 겁니다. 스스로 나아갈 힘이 없을 때라도 잡아서 이끌어준다는 거예요. 견인차 역할을 했다. 그 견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때로는 실수하고 잘못한다 할지라도 그 실수와 잘못 가운데서 회개하는 자를 계속 견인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실수와 잘못하였을 때 회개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다시 소망을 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다른 것에 소망을 두고 유혹에 빠지기가 쉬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다시 회개하게 하셔서 끌어오신다는 거예요. 회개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여러분. 사업이 망할 수도 있고 또 병에 걸릴 수도 있고 내가 원하고 바라던 것들이 안 될 수 있고 때로는 자녀가 뭐 남편이 아내가 부모님이 속썩일 수 있죠. 여러분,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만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사인을 우리가 깊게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바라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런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견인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붙들어 주심에 대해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아브라함처럼 관대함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 대해서 너그럽게 되는 거예요. 롯의 선택에 대해서 야, 됐고 내가 갈 것이야 이렇게 안 했다는 겁니다. 관대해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이끄심의 역사에 대해서 믿었다는 것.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 그래서 우리는 늘 실수하고 잘못하지만 하나님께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다시 일어서고 다시 일어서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귀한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과 분복을 받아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적인 인도하심을 믿은 자는 관대해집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을 믿는 자는 관대해지고 화평하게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때로는 경쟁의 틈바구니 속에 살아가고 대한민국처럼 이렇게 경쟁의 늪에 빠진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경쟁을 당연시하고 또 그것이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관대하며 서로를 북돋우며 경쟁의 자리가 아니라 서로 힘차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된 자리로 이끌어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그런 합력과 협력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잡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견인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우리가 생각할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감사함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관대함으로 대하게 하여 주셔서 주의 능력과 은혜를 온전히 덧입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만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충룡부대 믿음의 지휘관을 중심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시고 지피와 지오피 희한 소처를 지키고 있는 우리 장병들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지휘관들을 주께서 잡아주셔서 바른 선택, 현명한 선택, 적시적절한 선택을 하게 하여 주셔서 저기 어떤 침략과 도발에도 다 응징할 수 있도록 주께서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엠씨에프 회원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주께서 잡아주시고 주의 은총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덧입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주께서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귀한 일들을 감당하며 부부사이의 사랑과 은혜가 자녀들과 화목하며 주께서 부어주신 귀한 사명과 소명을 깨달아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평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시고 사명이 있는 자는 하나님께서 달란트 또한 주심을 믿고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 성수할 수 있는 직장에 취직하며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서 일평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질병, 영혼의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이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통하여 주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여 주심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잡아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러운 병마야 물러가라! 병마야 물러가라! 병마야 물러가라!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아버지 하나님과 뜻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